안녕하세요. 베이비하품입니다. 오늘 이제 새로운 뭔가 심즈랑은 조금 다른 그래픽이자 이제 하우스 플리퍼라는 게임인데 예전에 잠깐 하다가 또 지겨워갖고 그만뒀던 <laughs> 게임이에요. 오랜만에 생각나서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여기는 제 사무실이고 이것 좀 좋을 것 같지 않나요? 전반적인 리모델링이 필요한 창고 딸린 집. 그런데 이제 리모델링은 필요한데 대신에 이 가격에 가구랑 전 주인의 차도 같이 준대요. 1+1인 거지. 이게 그 차인가 본데? 완전 폐차. 잠깐만, 집이 이렇게 더럽죠? <laughs> 도전 정신을 불러 이래. 헐. 자, 여기가 집인데 <gasps> 뭐야, 밖에서부터 뭔가 쓰레기가 아주. 자, 일단 이 쓰레기 봉투 밖에 있는 거 다 먼저 치우고요. 여기까지는 뭐 순조로워. <gasps> 집은 더 얼마나 엉망일까? <gasps> 쓰레기 다 팔아버려, 다 팔아버려. 필요 없어. 이거 차 팔면 얼마야? <gasps> 2000달러? 그럼 팔아버리자. <laughs> 어차피 여기서 운전도 못하는데. 밖에서 보면 이런 모습. 오, 괜찮다, 괜찮다. 예쁜데? 자, 그럼 이쪽으로. 아, 진짜 또 노답이야. <laughs> 아니, 근데 이렇게 조그만 데 할 때는 반이 남을 거 아니야. 그 반 어디 갔냐고. <laughs> 아, 웃겨. 이렇게 조그만 데 하는데 왜 남는 게 없냐고요. 그러니까 야, 야, <laughs> 야, 왜 안 되냐니? 이거 안 되지? 이게 암만 하려고 해도 안 되는데. 이거 왜 안 돼? 여기다 달라고? 이렇게? 어떻게? <laughs> 이게 뭐냐고! <laughs> 이게 뭐냐고요? <laughs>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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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어우씨, 더러워. 어떻게 살았길래 이렇게 낡은 거야? <laughs> 자, 문도 다 팔아버려. <gasps> 저게 뭐야? 이게 뭐야? <laughs> 잠깐만, 나 저쪽 안 볼래. 헐, 전주인님 도르셨어요? <laughs> 이게 다 무슨 일이야? 바퀴벌레 포비아가 있으시다면 게임 일반 옵션에 들어가셔서 바퀴벌레를 유리 조각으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. 헐, 잠깐만, 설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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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정. 잠깐만. 잠깐만, 어디로 가라고? 여기 있다. 바퀴벌레를 유리 조각으로 표시하기. 진짜 너 진짜 소름. 나 약간 포비아야. 아, 됐다. 근데 이게 바퀴벌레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끔찍해. <laughs> 아, 저게 원래 바퀴벌레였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끔찍해. 유리 조각인데도. 하, 여기가 부엌이었나봐. 아, 자, 청소기 구비하기. <laughs> 싹싹 쓸어. 왜 소리가 안 난다? 이거 냉장고야 혹시? <laughs> 아, 진짜 심각하시네 이 양반. 자, 이제 드디어. 어우, 깔끔해 깔끔해. 너무 깔끔하다 진짜. 이런 기분에 다들 청소하나봐. <laughs> 오, 너무 괜찮은데? 깔끔하다 진짜. 자, 진짜 완성입니다. 이제 저 더러운 코드 같은 거는 어떻게 바꾸는지 몰라갖고 그냥 이렇게 풀로 잘 가려봤고, 반대쪽에서 보면 이런 느낌. 약간 좀 텅 빈 느낌. <laughs> 미니멀리스트예요. <laughs> 자, 다음 방 가봅시다. 한숨이 나오는 다음 방은 거실인가 봐요. <laughs> 자, 또 다 팔아볼게요. <laughs> 발판 도달할 수 없는 경우 높이나 작은 사다리에 따라 두 가지 유형의 scaffolding 중 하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아까 그 scaffolding이 이거였구나. 사다리가 장식품이 <laughs> 아니라 올라와서 발라야 되는 그런 거였군요. 근데 이 scaffolding 얘가 밖에 세워졌는데? 올라가고 있네? 잠깐만, 나 지붕에 올라왔어. <laughs> 잠깐, 나 지붕 위에 있어요 지금. <laughs> 와, 나 지붕이다. <laughs> 여기서 뛰어볼까? 오! <gasps> 나 지금 심장이 철렁했네. 자, 여기에 라디에이터가 있어갖고 여기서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. 응? 나사를 조이고 조이고. <laughs> 잠깐만. 하라는 대로 쓱쓱쓱. 자, 이렇게 지금 소파를 두 개 놔뒀거든요. 그랬더니 얘들이 자꾸 젊은 커플은 편안한 침대가 필요한 법이죠. 편안하고 커다란 그런 침대가 있으면 정말 기뻤을 것 같아요. 자꾸 침대 얘기를 하고 있어. <laughs> 이거 소파거든요? 자, 이번엔 커튼도 조립해야 되네요. 자, 오, 우와, 재밌는데? 드르르르릉, 짜잔. 자, 이렇게 핑크 색깔 조명을 깔아줬고, 그닥 마음에 들진 않지만 <laughs> 그냥 넘어갈게요. <laughs> 자, 이번엔 이쪽 방 해볼 건데요. 이쪽 작은 방은 침실을 해야겠죠? 침실이 아직 없으니까. 자, 일단 청소를 <laughs> 먼저. 더러운 집이군요. <laughs> 저도 알거든요. <laughs> 자, 침실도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이쪽에 컴퓨터 겸 이제 TV 볼 수 있는 모니터 있고요. 그리고 그냥 침대. <laughs> 자, 단순하게 꾸몄고. 자, 그 다음에 진짜 완전 최종 보스야, 여기. <laughs> 화장실. 이거 어떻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? 병이 더러운 거 봐, 진짜. 삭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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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제.
자, 다 일단 삭제해버리고요. 사람들 지금 난리 났어. 욕실이 없다고요? <laughs> 아, 욕실 만들 거라고요. 벽지에 타일 먼저 붙일 건데, 아유, 또, <laughs> 이것도 되게 오래 걸리네? 이거 언제 다 하지? 오, 신기한데? 오, 그치? 엄청 간단하네? 자, 휴지도 걸고, 자, 이거는 싱크대 조립하고 있어요. 뭐지? 이건 좀 이해하기가 힘든걸? 뭐, 네? <laughs> 뭐 하라는 거야? 그 다음에 뭐 하라고요? 끝난 건가? 아닌데? 아, 이거다, 이거다. 또 뭐가 있어? <laughs> 뭐야, 힌트 좀 주세요. 뭐야? 짜잔, 불 켜진 모습. 오, 이쁘죠? 깔끔하게 잘 됐네요. 자, 그래서 이제 완성이 됐는데요. 이걸 거의 1시간 동안 했는데 지금 집 밖은 하나도 안 바꿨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면 짜잔, 핑크 색깔 집이 이렇게 나옵니다. 이쁘죠? 자, 그리고 이 오른쪽은 부엌이고요. 자, 짜잔, 이렇게 부엌이 있고, 오, 이 부엌 너무 이쁘다. 자, 그리고 이 부엌 오른쪽에 있는 곳이 거실입니다. 거실은 보라 색깔. 아, 조명이 조금 답답하지만 <laughs> 자, 이렇게 TV도 있는 거실이 나오고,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아까 다시 그 복도고, 이쪽이 화장실. 자, 그냥 화이트 톤의 깔끔한 화장실이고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침실입니다. 자, 침실이 이렇게 있고 별것도 없어. 그 다음에 이쪽에 가면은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요. 여기를 원래는 욕조를 놓고 싶었는데 여기도 너무 좁아갖고 그냥 아무것도 안 놓기로 했습니다. 귀찮아. 자, 그리고 이쪽을 열면 차고, 차는 없어요. 아까 팔았거든. <laughs> 자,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 마음에 든다. 마음에 들어, 마음에 들어. 7개의 방이 있고, 그리고 이 집에 들인 시간이 1시간이 아니고 1시간 58분이었어. 2시간이었어. 미쳤어. <laughs> 자, 경매 한번 해볼까요? 조르지우 샤누아. 이런 주방을 뭐하러 만든 거예요? <laughs> 세입자들은 화장실이 2개 있는 걸 더 선호하죠. 죄송하지만 저 싱글이라 침대방이 2개나 필요하진 않아요. 아니 잠깐만, 침실 하나인데? 침실 하나에 거실 하나라고요. 아니 이 사람들이 <laughs> 아, 자꾸 왜 침실 2개 있다고 뭐라고 하냐? 이게 말이 돼? 승자가 지금, 아유 너무, 잠깐만 제안을 흥정해볼게요. 너무 남는 게 없잖아. 내가 2시간 동안 진짜 센 고생을 했는데 고작 56,488달러를 더 줄 순 없죠. 자, 제안 흥정하기. 더 지불하기. 자, 29,000. 자, 3만 달러를 더 내놔라. 자, 흥정을 해볼게요. 장난치는 거예요? <laughs> 장난 아닌데. 아, 팔지 말까? 그냥 안 팔래. 내가 살래. 어? 뭐야? <laughs> 이 제안을 거절하면 경매 규칙 위반으로 2,994달러의 벌금이 발생합니다. <laughs> 벌금 왜 이렇게 세죠? 아니요, 거절하지 않겠습니다. 팔겠습니다. 자, 돌아왔습니다. 그러면 너무 힘들어서 여기까지 할게요. 청소를 2시간이나 했어. <laughs> 와, 진짜 제 방 청소도 그렇게 열심히는 안 할 거예요. 자, 아무튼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